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근데 믿는데 뭘 믿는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을 합치면 우리에게 주어주신 복음을 믿는다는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성경은 헷갈리지 않게 말씀했어요. 너무나 분명하게요. 자, 로마서 빨리 한번 펴보세요. 로마서 6장 3절 4절. 로마서 6장 3절 4절 한번 보시는 거예요. 자, 찾으셨으면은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교회가 건강한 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시행되고 성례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성례는 딱 두 가지예요. 성례는 두 가지인데 그것은 세례와 성찬이에요. 세례와 성찬. 근데 세례와 성찬의 의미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말씀했어요. 읽어주신 본문의 말씀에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말의 의미가 뭐냐? 그것은 의식이 우리를 구원해 줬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께서 무슨 믿음을 주셨는지를 확증해 주는 게 세례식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뭘 믿었느냐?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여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그가 왜 죽었어요? 내 죄를 위해 죽으셨다고. 우리의 죄와 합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리신 것 같이 나로 하여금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옛 죄로밖에는 설명해야 되는 옛 병든 자, 고쳐도 울어도 애써도 고칠 수가 없는 이 저주받은 이 병든 자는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죽어야 될 그 죽음을 예수님이 대신 내 이름표 달고 내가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을 받아 완벽하게 죽임을 당하시고, 그가 죽을 때 내 이름과 자격으로 죽었기 때문에 그와 내가 믿는다는 말은 예수 죽음 내 죽음, 예수 심판 내 심판. 아멘. 그리고 나는 주님과 함께 죽었고 이제 내가 다시 산다는 말의 의미는 내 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죽은 자 가운데 나 대신 죽었다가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인 걸, 새 생명이 된 걸 받아들여서 믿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세례 혹은 침례를 받았다는 말은 내 안에 일어난 이 믿음을 공적으로 고백하는 건데, 물에 잠기잖아요. 이렇게 물에 잠긴다는 말은 예수 죽을 때 나 함께 옛사람 죄밖에는 설명이 한다던 나는 예수와 함께 죽었고 그리고 다시 일어날 때는 몸뚱이는 다시 일어나지만 이전에 나는 죽었고 이제 내 안에는 그리스도 예수가 내 문제 해결사 도우미 따위가 아니라 내 새 생명이 되어 나의 전 존재가 되어 이제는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복음에 근거하여 믿음으로 아멘하고 믿어진 사람, 그 사람이 세례를 받고 새 삶을 살아가는, 이게 바로 세례에 참된 의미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리고 바로 그 얘기가 이어지다가 그 6장 6절 7절에는 6절 7절 같이 한번 읽어주시죠. 6절 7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우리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니라. 아멘.
아멘.
아멘. 죽지 않으면 끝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죽음 없이는 끝나지 않아요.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함을 얻었기 때문이다. 죄는 예외가 없어요. 아까 하나님이 어떻게 대응하신지 봤잖아요. 죽음의 심판 없이는, 죄값에 대한 심판 없이는 끝나지 않아요. 근데 죄 곧 나요 나곧 죄이니 나를 사랑하자니 죄를 없애야 되겠는데 죄를 없애자니 죄와 내가 하나니까 죄에 대한 심판을 내려버리면 내가 죽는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할 수 없이 율법 외에 한 의를 준비해 놓으신 게 바로 뭐냐면 대속의 의를 준비해 놓으신 거예요. 대속의 의. 그러니까 내가 직접 갚을 수 없을 때 공의는 반드시 갚아야만 되는데 갚을 수 없을 때 하나님이 자비로 만드신 공의를 하나 세우셨는데 그게 대속의 의예요. 그래서 내가 갚을 수 없을 때 누군가가 내 이름과 자격이 있는 사람이 내 이름과 내 자격으로 내가 갚아야 될 죄의 빚을 당신이 전부 자기의 빚처럼 내 자격이 돼서 그걸 다 갚아줘. 그러니까 사실은 갚기는 그분이 갚았는데 결과는 내가 갚은 게 된단 말이에요. 그때 나는 뭘 해야 되느냐? 믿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게 처리해 주신 걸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신앙생활이라는 말의 의미예요. 이게 주님이 우리를 십자가로 구속해 줬다는 말의 의미예요. 이게 거듭났다는 말의 핵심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 갈라디아서 2장 20절 한번 보실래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찾아보시죠. 모든 그리스도인이 참으로 거듭나서 영의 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면 내 신앙생활이 뭘 말하는 건지가 정확하게 고백이 돼 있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자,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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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의 복음을 깨닫고 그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내 영혼이 부딪혀 서고 보니까 세상에 나 있고 죄가 있는 게 아니라 죄가 내 생명 안에 들어와서 죄 곧 나요 나곧 죄야. 울어도 애를 써도 별짓 다 해도 나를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면 결론은 딱 정해져 있어요. 뭐라고 생쇼를 해도 무슨 자격을 갖다 들이밀어도 죄와 함께 심판받고 멸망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해요. 최고한 인간이었던 니고데모에게 주님이 유대인이에요? 바리새인이에요? 성경 최고 학자예요? 율법의 의로 흠이 없어요? 인간으로 볼 때 인간 최선을 살았어요. 그 의로는 하나님 나라 못 가요. 왜냐하면 존재적으로 그는 눈물겨운 노력을 해도 그는 죄인으로서 빛나는 죄인이 됐을 뿐이지 죄인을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은 그 존재 안에 그대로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말씀하잖아요. 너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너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고요. 니고데모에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배경을 가지고 어떤 눈물겨운 투쟁을 하면서 믿음의 삶을 살으려고 애를 썼는지 모르시겠지만 그러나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 못 가요. 아멘. 혈통으로 못 가고요. 여러분의 인간적 혈육이나 여러분 노력이나 눈물겨운 자격 가지고 못 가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빈손 들고 주님, 나는 울어도 애를 써도 아무리 선하게 산다고 몸부림쳐도 나는 존재적 죄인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두 손 들고 빈손 들고 앞에가 십자가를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주여 나를 받아주소서. 그리고 완전히 뻘거벗긴 진노 받아야 할 죄인인 줄 내가 알고 두 손 반짝 들고 주님 앞에 나가서 그분만 바라보는데 주님이 우리에게 놀라웠게도 내가 할 수 없지, 내가 할 거야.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세상에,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세상에. 여러분, 구약 성경에 놀라운 복음서와 같은 구약의 복음서와 같은 게 이사야서입니다. 이사야서가 예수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복음의 비밀을 예언해 놓으셨는데요. 얼마나 리얼하고 실제로 해 놓으셨는지 충격적이에요. 지금도 유대인들은요, 그걸 못 보게 금서로 만들어 놨어요. 이 교활한 이 장아찌들이. 이사야서 53장이에요. 거기에 우리의 전한 걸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자라나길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줄기 같아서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은즉 우리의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었다.
그리고 6절에 가면 그가 그 전에 그가 채찍에 맞고 그가 창에 상하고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700년 전에 고스란히 예언을 해서 꼭 보고 기록한 것처럼 복음을 도대체 어떻게 이루실 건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나 궁금했는데 역설적이게도 누가 이걸 알아듣겠냐는 거예요. 우리의 전한 걸 누가 믿겠느냐? 하나님의 구원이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너무너무 비참한 내가 됐어야 할 마른 땅에 나온 줄기 같고 풍채도 없고 고운 모양도 없고, 그분은 여러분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하늘을 창조하신, 천지를 창조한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려고 사람이 되려고 올 때 죄인 마리아의 자궁 속에 착상이 돼서 오셨어요. 아무리 여러분 비참하게 태어났어도 예수님처럼 그런 취급은 안 당했을 거예요. 예수님 사생아 취급당했어요. 아니 처녀가 잉태를 했는데 누가 이해를 하겠어요? 아무리 여러분 험하게 태어났어도 질컥거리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예수님 마구간에 태어났어요. 태중부터 거절을 당하고, 그리고 배고프고 고통당하고 비천하고 배신당하고 채찍 맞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면서 저주받은 자가 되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던 그 저주를 몽땅 다 받아내셨어요. 근데 이사야서 53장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제 자아의 병든 자아의 욕구대로 지 멋대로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바로 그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 길 외에는 다른 길이 없기에, 죄 없는 생명은 당신의 아들밖에 없기에. 그런데 그는 하나님으로 안 되니까 사람과 똑같은 자격이 되게 하시려고 저와 여러분의 모양으로 이 땅에 고스란히 오셔서 하나님인 그분이 뼈가 자라고 탯줄 달고 태어나서 말을 배우고 걸음마를 배우고 고난을 친히 당하며 버림받고 뻘거벗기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십자가에 내던져진 채로 그거 고스란히 예수님에게 일어난 일은 내게 일어났어야 될 일이에요. 맞아요. 그게 맞아요. 바로 예수님에게 일어날 일이 아니에요. 나에게 일어났을 일이에요. 그러면 주님이 대답하세요. 맞아. 너에게 일어날 일이었어. 그런데 내가 너를 살리려고 네 이름표 달고 네가 되어서 네가 갔어야 할 그 길을 내가 친히 간 거야. 너는 더 이상 갚을 게 없어. 너의 형벌은 끝이 났어. 너의 저주는 심판은 끝이 났어.
이렇게 주님이 우리에게 외치시면서 그냥 믿음으로 나오라시는 거예요. 예수님 죽음을 너의 죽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제는 너의 새 생명으로 받아들여서 이제는 네가 사는 게 아니요 네 안에 내가 살 거야. 오직 이 믿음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새롭게 마련해 놓으시고, 주님이 육을 따라 살지 아니하고 이 진리를 믿고 이제는 예수 생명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를 초청하신 복음, 바로 이 복음을 주님이 십자가 부활의 이 복음을 준비해 놓으시고 온 세상을 향하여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우리에게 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십자가를 자랑해요. 교회에 그 기념할 만한 수많은 아름다운 거 있지만, 아니요, 가장 수치스럽고 부끄럽지만 가장 무서운 저주지만 신비한 그 저주의 십자가가 나에게 의가 되고, 이 저주의 십자가가 나에게 자유가 되고, 이 저주의 십자가가 영원히 버림받을 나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되고, 이 저주의 십자가가 나의 영원한 영광이 되는 거예요. 죽음이 생명이 되고 사망이 영생으로 바뀌는 이 신기한 능력의 신비, 이게 바로 십자가 부활의 복음이에요. 이 복음 아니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안하고 죄송한데 예수님한테 부탁을 해도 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입이 떨어지지 않지만 나를 살릴 수 있는 길이 그 길밖에 없으면 주님 십자가의 길로 가셔달라고. 우리가 부탁을 해도 했어야 될 일이었어요. 근데 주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사. 그러니까 요한 1서는 이 감격으로 말을 이어가질 못해요. 보라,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았는고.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게 아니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독생자를 죄인인 나를 위해 내어주심으로 비로소 우리가 사랑을 알게 되었다고요. 나 죽고 예수 사는 이 신비한 삶으로 초청하신 이 거룩한 복음 앞에, 영광스러운 복음 앞에 초대를 받은 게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이 복음을 제껴놓고 대강 있다고 치고, 아, 신학적으로 동의했다 치고 나머지 얘기합시다. 어떻게 성공합니까? 어떻게 축복받습니까? 어떻게 뭐 잘 됩니까? 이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이걸 그렇다 치고 갈 얘기예요, 이게? 아니요, 그럴 수 없다니까요. 2000년 전 갈보리 언덕에서 주님 죽은 건 역사적, 객관적 실제 사건이라고요.